에스비에스 런닝맨에서 전소민이 지예은과 양세찬을 질투에 폭소하게 했다.
간만에 소민아, 너 맛 좀 보자.
큰일 났다. 머리를 안 쓴 지 너무 오래됐는데.
언제 썼니? 소민 앉아.
그럼 똑똑한 사람으로 해줘.
다니엘님 맞추고 네가 여기.
그래. 어, 지예은이랑 할게.
야, 잠깐만. 아니, 그게 아니라 어, 나는 지예은이랑 할게. 이거 나. 아, 이게 아니야. 아니, 내가 진짜 어이없다.
야, 너 남주 아니야, 쟤?
아니, 그렇긴 한데.
남주 신경 써.
아니, 방송에서 보니까 엄청 잘해주더라고, 예은이한테.
아, 너무 웃긴다.
너, 너 이 여자 그렇게 좋아? 너 이 여자 그렇게 좋아? 너, 너 이 여자가.
소민 씨, 아 여기 무슨 뭐, 어.
아니, 너무 얄미워.
아니 커플 게임 하는 데가 아니야.
너 이따 나가 있어.
너의 질투에. 전서말이. 자, 가.
야, 예은아, 빨리 좀 나와. 야, 오빠랑 하자, 오빠랑.
서운하네.
아, 뭘 서운해. 예은아, 이리 와.
대답하세요.
예은아, 저기 앉아봐.
야, 가만 안 둬. 야, 너 쟤 사랑해?
저기요, 이런 게임이 아니야.
전소민 씨, 자, 전소민 씨 그만하세요.